해발 774m에 위치한 비슈케크는 키르기즈 공화국의 역사와 문화를 엿볼 수 있는 도시다. 특히 도시를 에워싸고 있는 거대한 톈산산맥이 시선을 사로잡는다. 날씨가 포근해 나는 중심가인 추위거리까지 걷기로 했다. 소녀들의 거리공연에 잠시 걸음을 멈췄다.

유목민의 지혜를 엿볼 수 와, 있는 전통문화다. 이슈케크에는 <laughs> 전기로 가는 트롤리버스가 있다. 도르도이 시장까지 트롤리버스를 타고 이동하기로 했다. 요금은 8솜, 우리나라 돈약 104원 정도로 저렴하다. 전기 버스의 특이한 모터 소리가 조금은 어색했다. 비슈케크 북동쪽에 위치한 도르도이 시장에 도착했다. 만개 이상의 컨테이너가 밀집한 이곳은 키르기즈 공화국 최대 규모의 시장이다. 이곳은 과거 중국에서 컨테이너에 물건을 싣고 온 상인들이 다시 실어갈 물품이 없자 빈 컨테이너를 헐값에 팔면서 형성됐다.

한국 제품을 판매하는 가게들이 모여 있었다 겨울용 이불과 담요 양말 등을 판매하는데 이곳에서는 한국산 제품이 품질이 우수해 인기가 아주 좋다고 한다. эң ходовой негизи кыргызстанда мондай гречка подушка деп кетет аябай качестволору да жакшы ичтерин полный обработанныйэме кыздар турмушка чыгып атканда корейский преданный деп кетет булар сепке кыздарга аябай жакшы алат сепке 육지의 항구인 도르도이 시장, 중앙아시아의 물류 중심지이기도 하지만 어쩐지 익숙한 느낌이다. 우리나라 재래시장을 보는 것처럼 곳곳에 정겨운 풍경이다. 아침 일찍 시장에 나온 사람들이 허기를 달래기 위해 마시는 자르마. 각종 곡물을 혼합한 자르마에 염소치즈로 만든 음료 찰라프를 섞어준다. 색깔은 우리나라의 미숫가루와 비슷해 보인다. 맛은 율무차처럼 고소하고 속이 든든해지는 느낌이다. 이번엔 비슈케크에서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진 통마크로 향했다. 톈산산맥을 아 병풍 삼아 광활한 고원에 불안한 타워가 우뚝 솟아 있다. 10세기경에 세워진 브라나타워는 고대의 이름난 상업민족이었던 소그드인들이 세운 탑으로 카라반 상인들에게 초원의 등대라고 불렸다. 원래 탑의 높이는 45m였지만, 15세기 큰 지진으로 인해 무너진 후 25m인 지금의 높이로 재건축됐다. 부라나 타워 정상에 올라가 보기로 했다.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 만든 탑 내부는 한 사람이 간신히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좁았다. 생각보다 경사가 가파르다. 정상에 오르니 가장 먼저 장엄한 톈산 산맥이 눈에 들어온다. 톈산의 이름처럼 하늘까지 닿는 듯한 풍광. 과거 수많은 실크로드 상인들의 쉼터로 신께 기도하기 위해 줄지어 이곳을 찾았을 것이다. 로 이동하던 중 말을 타고 335호 모인 사람들을 발견했다. 물어보니 콕보르라는 전통 승마 경기를 하기 위해서라고 한다. 콕보르는 회생 늑대라는 뜻으로 늑대를 사냥하던 유목 생활에서 유래됐다. 유목민의 후예답게 말을 탄채공 대신 2~30kg의 염소 몸통을 상대방 골대에 넣으면 이기는 경기다. 조기축구처럼 지역 곳곳에서 즐긴다. 망아지를 타고 출전하는 어린 친구도 있다 콕보루를 통해 용맹했던 유목민의 삶을 짐작할 수 있었다 나는 숙소를 찾아 촌캐민으로 향했다 마을 입구에는 대형 조형물이 설치돼 있는데 가까이 가보니 농기구인

Dikandar'ın kural olduğunu şöyle belge olsun diye